안녕 차카롱, 안녕하세요. 김채연입니다. 날씨는 덥지만 그래도 귀성길이 시작이 됐습니다. 귀성길 출발하기 전 꼭 확인해야 될 셀프 체크리스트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비가 올 때 와이퍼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다면 스트레스겠죠. 그러다 보니까 중요한 게 이제 은근히 워셔액입니다. 없으면은 잘 안 닦일 텐데요. 워셔액이 잔량이 얼마나 남아있는지 확인하시면 됩니다. 보닛을 열어보시면 이렇게 양을 체크를 하실 수가 있고요. 두 번째, 바로 뒤에 있죠. 냉각수가 혼탁이 있진 않은지 로우와 풀 사이에 잘 들어가 있는지 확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한 가지 더 오일 체크할 게 있습니다. 이제 브레이크 오일 같은 오일들이 있는데요. 위쪽 상단 쪽에도 보시면 이렇게 또 오일 탱크가 한 개 더 들어가 있습니다. max와 로우 사이에 잔량이 잘 들어가 있는지 체크를 한 번 더 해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한 가지 중요한 거, 생각보다 길이 차에 많이 뻗어 있는 경우, 보통 기름이 없는 경우들도 있지만 고속도로 말고 휴게소 같은 데서 뻗어 있는 차들의 특징이 뭔지 아시나요? 배터리가 없어서 시동을 껐다가 다시 켜지 못하는 경우, 배터리 잔량도 간단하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선명하게 초록색 빛을 띈다면은 양이 정상, 충분히 많이 있다는 거고요. 하얀색 불빛이라면은 이제 아, 간당간당하다, 아쉽다, 거기다 검은색이라고 하시면은 즉시 교체가 필요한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 바로 타이어입니다. 타이어 상태가 중요한데요. 타이어 마모도가 어떤지, 혹은 주변에 파스가 난 게 있는지 없는지, 양은 많이 남아있는지 체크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다음은 공기압 체크입니다. 보통 십 년식 이후 차량들은 이렇게 뒤쪽에 타이어 공기압 키트가 따로 들어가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초록색 적당량의 공간이 들어가 있습니다. 삼십에서 사십 사이에 들어가 있죠. 타이어 공기압 양은, 적정량은 도어를 열었을 때 안쪽에 정보가 기입이 되어 있고요. 열어서 간단하게 꽂아 놨을 때 레벨 게이지가 이 초록색 그린 라인에 들어가 있는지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가장 중요한 부분일 것 같습니다. 바로 차량 내부에 차량의 기름이 가득 차 있는지 확인만 해주신다면 모두 다 안전한 귀성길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가장 좋은 꿀팁을 하나 말씀드리면요. 하부도 볼 겸 그냥 카센터 가서 전체적으로 싹 점검 받아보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